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탈곰입니다. 얼마 전에 업데이트가 되고 좀 많은 일들이 있었죠. 일부 국가에만 뜨는 패키지, 그리고 그게 또 잠시 뒤에 너프가 됐거든요. 저도 그 패키지를 샀어요. 샀는데 이거 얼마 사용도 못 해보고 그냥 이대로 방치되고 있습니다. 네, 아깝죠. 그래도 뭐 하나 위안되는 게 펫은 야무지게 잘 사용하고 있다는 거. 그리고 요즘에 리미티드 패키지가 너무 많이 나와요. 그것도 너무 비싼 가격에. 그래서 제가 요 리미티드 패키지를 전부 다 무시했어요. 안 사고. 그랬더니 제가 이전 업데이트 때 11위를 찍고 마무리를 했는데 업데이트 후에 무기를 안 썼더니 이 지금 머리 위에 별이 사라졌어요. 그냥. 이 정말 떨어지는 거는 순식간이에요. 순식간. 올라가는 거는 엄청나게 고생을 했는데 무기 하나 안 사는 바람에 이렇게 떡락을 해버렸죠. 자, 그래서 오늘은 무슨 컨텐츠를 할 거냐면, 지금 신규 스핀에도 나왔듯이 갓5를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생겼죠. 그래서 지금 제가 그 갓5를 한번 얻어보려고 하는데 스핀으로 뽑기에는 너무 비싸죠. 로벅스가 많이 들어가고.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, 저는 무기 특성을 돌려서 갓5를 한번 얻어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출발해볼까요? Let's get it. 지금 보시면 제가 이 특성 바꾸는 shard를 진짜 이전에 빡세게 해가지고 이 컨텐츠를 위해서 9,000개가량 모아놨거든요. 자, 설정에 들어가서 갓5는 물론이고 제가 타이니까지는 켜둘 거거든요. 자, 이렇게 해서 할 건데 중간에 뭐 포춘이나 가시 뭐 한 3, 4 일단 떠도 멈춰가지고 킵할 예정입니다. 자, 설정을 일단 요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먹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 갓5 나와주세요. 자, let's go! 자, 두 줄이니까 밑에 갓5 한번 노려볼게요.
어림도 없다. 암!
자, 실망하지 않고.
Nope.
자, 다음 슈르륵.
Nope.
우우우우우.
Nope.
자, 출발 좋구요.
아니야.
슈르륵. 자, 과연 첫 번째 줄. 자, 타이니 4 완전 좋죠. 두 번째 줄.
Nope. Nope.
여러분, 여기서 타이니 5가 뜨거든요. 근데 제가 이거를 확인 안 하고 그냥 돌려버려요. 왜냐, 이 녹화할 때 핑이 너무 안 좋았어가지고 당연하게도 이게 또 핑이 안 좋은 줄 알고 확인을 안 하고 또 돌려버립니다. 이게 그래도 타이니 5라서 망정이지 갓5였으면은 지금 멘탈 붕괴였어요 지금. 어쨌든 이렇게 해서 타이니 5를 날려먹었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자, 그래서 지금 약 한 5100개 정도를 지금 녹였는데 아까 그 타이니 5를 놓치고 난 후로부터는 또 죽어왔는지 지금 아무것도 안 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 녹화도 되게 오래 걸리고 해서 나머지 요 남은 개수들은 제가 놔뒀다가 2편으로 해가지고 다시 멸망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. 빠잉.